오늘 주제는 옳은 사고방식, 잘못된 사고방식입니다. 올바른 고백과 올바른 믿음을 위해서는 올바른 생각을 가져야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각을 올바르게 교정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해야 합니다. 생각은 두 근원을 갖는데 마귀가 주는 악하고 잘못된 생각은 외부로부터 들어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선하고 옳은 생각은 우리 영 안에서 나옵니다. 디즈니 픽사에서 영화를 하나 만들었는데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안에서 밖으로, 인사이드 아웃입니다. 옳은 생각은 우리 영 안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하는 생각이 바로 옳은 생각입니다. 우리의 고백은 죄와 연약함과 실패를 인정하는 부정적인 생각의 고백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내용을 선포하는 긍정적인 생각의 고백으로 전환되어야 합니다. 고백의 정의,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고백은 우리가 믿는 것을 확신하는 것이고 알고 있는 것을 증언하는 것이며 우리가 주장하는 진리에 대해 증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고백입니다. 우리의 이러한 고백은 우리의 믿는 것의 결과이며 우리가 믿는 것은 우리의 옳고 그른 사고 방식의 결과입니다. 우리가 알고 생각하고 믿고 고백해야 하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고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것, 말씀을 통하여 성령이 우리 안에서 일하신 것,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고 계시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무엇을 하실지를 우리는 알고 생각하고 믿고 고백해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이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라고 하는지를 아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말씀에 있는 우리를 향한 약속이 우리의 삶에서 실제가 되려면 우리가 그 약속하신 것과 같이 지금 그렇다고 생각하고 믿고 고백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합법적으로 우리에게 속한 것이 실제가 되는 그 삶을 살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고백할 때 법적으로 우리의 소유인 것을 우리가 실제로 소유하고 누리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이전 사람이 고쳐지거나 회복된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창조입니다. 새로운 창조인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죄와 영적 죽음, 질병과 궁핍에서 속량해 주신 자이자 사탄의 지배에서 벗어난 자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정체성과 우리가 소유한 것을 명확히 알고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하는 바른 생각을 가지고 바른 믿음으로 바른 고백을 하면서 말씀이 실제가 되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새로운 피조물인 우리가 살아야 하는 마땅한 삶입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은 우리의 생각의 결과입니다. 우리가 잘못된 생각을 하면 틀리게 믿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잘못되면 우리의 고백도 역시 잘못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잘못된 고백을 한다면 그 모든 것은 잘못된 생각, 잘못된 사고 방식에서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이러한 잘못된 생각을 바로 잡도록 주어진 것입니다. 보통 우리는 믿음에 대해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 고백에 대해서는 별로 많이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바른 생각을 하기까지는 바르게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이 생각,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우리는 우리가 가진 하나님의 말씀 그 이상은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없는 과학은 사람을 단지 정신적, 육체적 존재로 보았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정신적, 육체적 존재 그 이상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은 정신인 이 마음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2절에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함으로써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새롭게 된 마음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된 마음, 곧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예, 고린도전서 2장 16절 하나님의 말씀은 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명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심령으로 믿으며 말씀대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8절에서 말합니다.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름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말씀으로 새롭게 되고 그 새롭게 된 마음은 곧 그리스도의 마음과 같아지며 그 그리스도의 마음에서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이 바로 빌립보서 4장 8절입니다. 바로 우리의 마음에 들어있어야 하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먼저 우리의 이 생각이 두 개의 다른 근원으로부터 우리 마음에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을 먼저 알아야만 합니다. 이것을 항상 의식해야만 합니다. 우리 마음에 있는 생각들은 항상 마음에서 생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단 마귀는 많은 생각들을 밖으로부터, 인사이드 아웃이 아니라 outside in이죠. 밖으로부터 우리 마음속에 집어넣고 또한 끊임없이 집어넣으려고 시도합니다. 이것이 한 근원입니다. 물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각들은 우리 안에서 나옵니다. 이러한 생각들은 우리 영을 통하여서 우리 마음으로 들어옵니다. 우리가 영의 기도, 말씀 묵상, 말씀 고백, 말씀 공부를 함으로써 주님과 가깝게 교제를 유지하고 있으면 우리는 우리 생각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악한 생각, 잘못된 생각은 마귀로부터 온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은 사랑이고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악한 것을 듣지 않고 악한 것을 보지 않습니다. 이러한 생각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마음을 언급하는 성경 구절들이 사람들을 혼란에 빠뜨립니다. 왜냐하면 마음을 언급하는 성경 구절들에 관해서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모든 것은 특별히 이 주제에 대해서, 이 고백에 대해서 부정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고백에 대해 말한다고 하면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죄나 연약한 것이나 실패를 고백하는 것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고백의 부정적인 면보다 긍정적인 면에 관해서 훨씬 더 많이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사람들은 오직 고백의 한 면, 즉 부정적인 면만 설교하는 것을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부정적인 면, 즉 너는 하지 말라라는 면만을 들어왔고 그래서 그것을 실천해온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로마서 10장 9절 10절에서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주 예수를 시인하면, 고백하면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죄의 고백도 연약한 것을 고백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이 구절은 계속됩니다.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고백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이것은 고백의 부정적인 측면이 아닙니다. 이것은 고백의 긍정적인 측면입니다. 사실 기독교는 위대한 고백이라고 불렸습니다. 고백이 기독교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사람들은 위대한 고백이라고 부르기도 했었습니다. 히브리서 3장 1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믿는 도리, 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킹 제임스 성경에는 이 도리를 고백, profession, confession과 같은 의미입니다. Profession, 고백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고백이라는 단어의 뜻을 다시 한번 정의하면 아까 우리 같이 읽었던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백은 우리가 믿는 것을 확신하는 것이고 알고 있는 것을 증언하는 것이며 우리가 주장하는 진리에 대해 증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고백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는 것이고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 testify 하는 것이며 우리가 주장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에 대해서 증거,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고백의 정의입니다. 우리는 히브리서 4장 14절이 권면하는 것처럼 우리가 믿는 이 도리, 이 고백을 굳게 굳게 붙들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거듭난 이후에도 아직도 정죄함과 두려움이 있다면 우리가 이미 사탄의 지배로부터 속량되었다는 것과 사탄이 더 이상 정죄함과 두려움으로 우리를 지배할 수 없다는 사실을 고백하면 됩니다. 우리의 이 고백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이러한 고백 자체가 곧 사탄의 패배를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고백을 굳게 붙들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귀를 이미 2000년 전에 패배시켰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합법적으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이 우리의 삶 가운데 생생하게 살아있는 실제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 고백을 지속적으로 해 나가야 합니다. 주님께서 합법적으로 우리를 위하여 값을 지불하고 마련해 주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심령으로 믿고 그것이 진리이며 우리의 것이라는 것을 우리의 입으로 고백할 때 체험적으로 실제적으로 우리의 것이 됩니다. 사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아버지의 오른편에 앉아 계실 때까지는 속량이 인간에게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속량이 예수님께서 이 땅 위에서 사역을 하고 계실 때 이미 힘을 발휘하고 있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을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때는 속량이 아직 효력을 발휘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도 그 땅에 있던 어떤 사람들은 그들의 죄를 용서는 받았습니다. 하지만 새 언약 아래서 우리는 죄 용서뿐만 아니라 훨씬 더 많은 것을 갖게 됩니다. 우리는 새로운 탄생을 가지고 있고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거듭난 후에도 죄를 짓는다고 해도 그 사람은 죄를 지을 때마다 다시 거듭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은 오직 단 한 번 거듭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그의 죄는 여러 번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죄를 짓는 성도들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은 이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이 말씀대로 우리의 죄는 우리가 고백하기만 하면 그 즉시 사함을 받습니다. 하지만 거듭나지 않는 죄인들을 향해서는 로마서 10장 9절 10절이 말하고 있는 바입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고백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고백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죄인들은, 거듭나지 않은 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는 것을 들을 때 그들의 생각이 바르게 고쳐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은 잃어버린 자들이며 죄인이고 스스로 구원할 수 없고 스스로 의롭게 되거나 스스로를 속량할 수 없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로마서 10장 9절 10절을 근거로 거듭나지 않은 죄인들은 단순히 하나님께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우리가 예배 끝나고 하는 고백이기도 한데 정말 이 고백은 정말 중요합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는 이 영접기도를 매 예배 때마다 합니다. 이 영접기도를 다시 한번 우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자신을 스스로 구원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말씀에 따라 나는 스스로 의롭게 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하시려고 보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의를 통해서 속량이 내게 허용되었습니다. 나는 말씀을 따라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신 것을 믿습니다. 나는 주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신 것과 주님이 나를 의롭게 하신 것을 믿습니다. 나는 지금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며 내 마음에 모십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대로 구원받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입으로 고백함으로 인간의 영에, 사람의 영에 구원의 실제를 창조하는 것입니다. 죄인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데 있어서 이것은 굉장한 차이를 만듭니다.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 이 말씀에 근거해서 죄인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근거해서 한 죄인이, 거듭나지 않은 죄인이 처음부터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믿고 고백하게 되면 그 그리스도인은 앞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거듭나지 못한 죄인이 충분한 가르침을 받지 못하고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믿고 고백하는 하지 않고 그냥 영접기도를 따라해서 교회에 다니게 되면 마귀는 그가 알지 못하고 있는 것을 이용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그는 패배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를 위해서 이미 다 이루어 놓으신 것들을 빼앗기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알지 못하고 바르게 믿고 바르게 고백하는 법을 알지 못하게 되면 마귀는 항상 어떠한 상황을 위장해서 느낌과 감각을 사용해서 구원받지 못하도록 느끼도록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새로 거듭난 그 성도가 작은 실수만 해도 마귀는 그에게 야, 너 일 저질렀네? 그냥 포기하고 여기서 관둬라 라고 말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말씀을 향한 우리의 고백이 곧 사탄의 패배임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4장 14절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 고백, 또 헬라어 번역으로는 같은 것을 말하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고백은 같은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서 우리가 고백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말하는 것과 같은 것을 말하는 것이 바로 고백인 것입니다. 이 고백을 굳게 잡을지어다. 아멘. 이 고백을 굳게 잡을지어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말하는 것과 같은 것을 말하는 것을 굳게 붙들라는 것입니다. 잘못된 고백은 우리를 감옥에 가둘 것입니다. 그리고 바른 고백은 우리를 감옥에서 풀어놓을 것입니다. 즉 고백은 우리를 감옥에 가두든지 감옥에서 풀어놓든지 둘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우리의 고백은 우리가 믿는 것의 결과이고 또 우리가 이 믿고 있는 것은 우리의 옳고 그른 생각, 사고 방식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항상 인식하고 의식하십시오. 옳은 사고 방식이 바로 우리의 바른 고백에 가장 필요한 것입니다. 자, 빌립보서 2장 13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일하십니다. 우리와 따로 떨어져서 일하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교회인 우리에게 권세를 주시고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계획은 교회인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누구입니까? 우리를 돕는 분이십니다. 돕는 분이시기 때문에 성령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행동하지는 않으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령님께서 하시도록 하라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성령님은 독자적으로 무언가를 행하라고 보냄을 받은 분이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잘못 생각한 것입니다. 즉 잘못된 사고 방식입니다. 이것을 교정해야 합니다. 옳은 사고 방식으로 교정해야 합니다. 옳은 사고 방식은 무엇입니까? 파레클레토스라는 헬라어는 위로자, comforter라고 번역됩니다. 즉 도와주기 위해서 곁으로 부름받은 자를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은 성령님을 우리를 대신해서 일하라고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잘못된 사고 방식입니다. 옳은 사고 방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일을 하도록 도우라고 성령님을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 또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 이 사람이 자기 죄를 생각나게 해주십시오. 죄에 대해서 책망을 강하게 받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합니다. 역시 잘못된 사고 방식에서 나온 기도입니다. 예, 하지만 누군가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에게 주기 전에 이 죄책감, 이 책망하는 것은 결코, 책망받는 것은 결코 그에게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서는 그가 책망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예, 바울은 로마서 10장 14, 15절에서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일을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통하여 사람이 구원을 받도록 하나님께서 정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물론 표적과 기사를 믿습니다. 하지만 표적과 기사는 아무도 구원하지 못합니다. 그것들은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도구와 같은 것입니다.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면 우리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를 말하고 그들을 구원으로 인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의 생각하는 것이 옳지 않다면 우리가 우리의 믿는 것이 잘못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말하는 것도 잘못될 것이고, 그러면 우리는 혼돈에 빠지고 해야 할 것입니다. 너무나 많은 시간을 우리는 교회에서 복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교회에 가만히 앉아서 복을 받기만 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사람들을 보내주십시오. 주님, 저 사람들을 구원해 주십시오. 잘못된 사고방식입니다. 진실은 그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즉 사람들을 교회 안으로 들어오도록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올바른 사고방식입니다. 우리는 그 사람들을 구원하는 일을 돕는 성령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일을 기꺼이 실천하고 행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성령님이 우리 대신 그 일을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시간 낭비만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올바른 사고방식을 더욱더 확실하게 갖고 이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신약 성경 중에서 특별히 서신서를 주의 깊게 읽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서신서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 안에서와 같은 표현으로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그 구절들은 개인에 관해서 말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가 누구이고 그가 가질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개인적으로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욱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우리가 누구라고 하는지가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가 되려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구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고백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말씀대로 생각하는 것이 바로 올바른 믿음을 낳고 올바른 고백을 낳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고백하고 그 사실을 주장하고 그 진리 안에서 살 때 우리는 법적으로 우리의 소유로 되어 있는 실제를 실제로 체험적으로 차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그냥 어린아이, 네피오스, 그리스도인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들이 누구인지를 결코 완전히 이해하지도 그리고 그것을 누릴 수도 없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낡은 물건처럼 새로 고쳐지는 것이 아닙니다. 낡은 물건은 그냥 고쳐진 것일 뿐입니다. 하지만 새로운 탄생은 개조하거나 고치는 것이 아닙니다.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완전히 새롭게 만들어진 피조물, 새로운 창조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의 또 한 번역은 그는 새로운 종족이다, 새로운 species, 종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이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로운 피조물은 전에 전혀 존재하지 않았던 존재라는 것입니다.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단지 그냥 보통 많은 잘못된 사고방식을 알고, 많은 그리스도인이 잘못된 사고방식을 알고 있듯이 단지 겨우 용서받은 죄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궁핍하고 연약하고 넘어지고 겨우 살아가는 새로운 피조물이 아닙니다. 말씀은 무엇이라 말하고 있습니까? 에베소서 1장 7, 8절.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안에서 우리가 우리의 속량을 받았다고 하는 이 말씀에 주목해 보십시오. 우리가 속량 받은 것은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속량 받았습니다. 자, 새로운 피조물인 우리는 무엇으로부터 속량을 받았습니까? 보통 사람들 죄라고 말할 것입니다. 부분적으로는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우리는 무엇보다도 우리를 죄인으로 만들었던 영적 죽음으로부터 속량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율법의 저주로부터 속량 받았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죄와 영적 죽음 그리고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되었습니다. 자, 율법의 저주는 무엇입니까? 바로 궁핍과 질병과 영적 죽음입니다. 삼중적인 것입니다. 이것들에서 속량된 자가 바로 새로운 피조물인 것입니다. 우리가 죄와 영적 죽음에 팔려 사탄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속량하려고 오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속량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 대한 사탄의 지배는 완전히 깨어져 버렸습니다. 즉 우리가 거듭나는 순간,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그 순간 사탄은 우리 삶에 대한 지배권을 완전히 잃어버렸습니다. 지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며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 되십니다. 로마서 6장 14절 말씀합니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어떤 것이든지 우리의 주인 노릇을 하고 있으면 그것이 우리에 대한 지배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죄와 사탄은 동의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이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라고 우리는 읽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속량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머리입니다. 주님은 교회의 머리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이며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지체들이고 그리스도는 우리의 머리인 것입니다. 사탄이 그리스도의 이 몸을 지배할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까? 천만에죠.
우리는 그리스도의 것이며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에 의해서만 다스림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더 이상 이 사탄에게 지배받지 않기 때문에 질병이나 절망이나 패배가 더 이상 우리를 다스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사고방식을 가지십시오. 옛 습관도 옛 상처도 우리를 다스릴 수 없습니다. 왜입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고쳐진 것이 아닙니다. 회복된 것도 아닙니다. 완전히 새로운 종족입니다. 우리는 항상 이 사실을 믿고 의식해야 합니다. 그리고 항상 이 사실을 고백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 고백은 우리의 영의 실제가 될 것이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정복자보다 나은 자로 승리하는 삶을 살 것입니다. 자, 요한계시록 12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고백하는 말씀으로 그를 이겼으니. 자, 우리는 어떤 사람이 말하는 것을 통해서 그의 영적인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속량에 대한 성경 구절을 외우고 그 말씀이 자신들에게 실감이 나도록 정말 열심을 다해 기도하지만 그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났다면 그 말씀은 그들의 삶에서 이미 진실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해야 할 모든 것은 오직 손을 내밀어서 이 약속을 취하고 차지함으로써 이 약속의 말씀을 자기 것으로 주장하는 것뿐입니다. 어떤 사람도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쉽게 얻을 수 있는데 나는 왜일까요? 나는 왜 안 될까요? 이렇게 쉽게 얻을 수 있는데 나는 왜 안 될까요? 라고 묻습니다. 만약 우리가 은행에 10억 원을 우리 이름으로 가지고 있다고 해도 우리가 그것을 모르고 있다면 그 돈이 우리 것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생활은 조금도 나아지지 않을 것입니다. 게다가 그 돈이 우리의 것이 아니라고 우긴다면 우리는 또한 거짓말하는 것이 됩니다. 영적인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영적으로 우리의 것인데도 우리가 알지 못하고 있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을 것입니다. 법적인 관점에서뿐만 아니라 실제적이고 체험적인 관점에서 우리는 그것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고 누려야 합니다. 어떤 그리스도인은 자신이 우울하다고 느끼면 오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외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자비로우시기 때문에 도와주십니다. 그런데 그 도와주는 그러한 그 프로세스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수준으로 내려오셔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더 큰 축복을 얻기 위해서는, 그보다 더 큰 축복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수준으로 올라가는 것이 더 지혜롭고 현명한 것입니다. 우리는 잘못된 생각, 잘못된 고백, 잘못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울함, 절망감, 실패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바른 생각과 바른 고백과 바른 믿음을 가진다면 우리는 그러한 것들이 즉시 우리를 떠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는 이 생각을 가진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는 유일한 방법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진실하고 믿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특별히 영의 본성 모드에 항상 거하기 위해서 나는 영이다를 끊임없이 고백하십시오. 중얼거리십시오. 사람들이 없는 데서는 나는 영이다 라고 외치시기 바랍니다. 현 시점에서 나는 영이다 이 한마디의 고백이 순간순간 우울감과 절망감과 패배감의 그 구렁텅이에서 우리를 산 꼭대기로 쏘아 올릴 수 있는 정말 가장 간단하면서도 능력 있고 힘 있는 고백입니다. 나는 영이다. 나는 영이다. 나는 영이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심령으로 믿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기 위한 유일한 수단이며 믿음은 우리의 고백으로 자랍니다. 고백은 믿는 자의 삶의 이정표를 고정시켜주고 방향을 제공합니다. 하나님은 모두를 똑같이 사랑하시고 모두를 위해 똑같이 예비해 놓으시지만 잘못된 고백, 잘못된 생각, 잘못된 믿음이 우리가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을, 예비하신 것을 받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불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의 부족과 하나님의 말씀에 설득되지 않음에서 나옵니다. 이 불신앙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공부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태도를 갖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누구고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생각하고 믿음으로 고백해 나가면서 승리하는 삶을 쟁취해 나가야 합니다. 무엇을 생각하는지가, 올바른 생각을 하는지 잘못된 생각을 하는지가 엄청난 차이를 만듭니다. 잘못된 생각이 우리의 치유를 방해하고 우리가 부유해지는 것을 방해하고 우리가 탁월해지는 것을 방해합니다. 잘못된 생각은 사람들의 생각, 세상의 생각을 따르는 것이고 올바른 생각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믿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가득 채워져서 상황이나 환경, 느낌이나 감각과 상관없이 그 말씀에 일치하는 생각과 믿음과 올바른 고백을 지속적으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고백하는 대로 되어지며 우리가 고백하는 것 이상으로는 성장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고백하는 것을 우리의 심령에서 믿지 못하면 그 고백은 역사하지 않습니다. 잘못된 믿음은 또한 잘못된 생각, 사고 방식에서 나옵니다. 마귀가 여전히 어떤 그리스도인들을 다스리는 이유는 그들이 그것을 허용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스리는 통치권을 주셨으므로 바로 우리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마귀를 쫓아내는 것도 역시 우리의 책임입니다. 그러므로 마귀를 대적하고 쫓아내는 말이 바른 고백입니다. 잘못된 고백은 바로 마귀가 우리를 다스리도록 허용하는 말입니다. 치유의 능력이 항상 함께 하셨던 예수님도 잘못된 고백을 하는 그 고향 사람들을 고치지 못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고백이 바로 우리가 싸우는 정쟁터입니다. 우리가 승리할지 패배할지 나을지 계속 아플지는 오로지 우리의 고백에 달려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하는 바른 고백만을 합니다. 즉 바른 고백은 바른 믿음과 바른 생각의 사고방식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된 고백, 잘못된 믿음, 잘못된 생각, 잘못된 사고방식이 있다면 우리는 약함이나 질병, 궁핍이나 패배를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한 것을 고백하는 순간 그것들을 가지고 있다고 고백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자, 상황이나 환경, 증상이나 감각, 느낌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하는 고백이 바른 고백입니다. 바른 믿음으로 바른 고백을 할 때 우리는 우리가 고백하는 올바른 그것을 가질 것입니다. 누구로부터 받습니까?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받습니다. 올바른 생각, 올바른 믿음, 올바른 고백을 함으로 하나님께 항상 넘치게 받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